좌표평면과 그래프입니다. 첫 번째, 자, 수직선 위에 점의 좌표를 지금부터 표현을 해볼 건데요. 수직선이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이렇게 막대기로 해놓고 여기에다가 뭐 x 이렇게 적으면은 이게 이제 x를 표현을 한 수직선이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위에는 너네가 알고 있는 0이라든가 1이라든가 하는 숫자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여기 한가운데에다가 내가 p라고 이렇게 찍으면 이 p라고 하는 녀석의 좌표를 찾아줄 수가 있어야 돼요. P라고 하는 녀석하고 괄호 열고 뭐 0.5라든가 아니면은 2분의 1이라든가 이렇게 적으면 P점의 위치를 나타내어 있는 이 좌표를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 여기 원점이 있고 P가 여기 A에 지금 숫자 A예요. 숫자 A에 있으면 이때 P의 좌표를 P하고 괄호 열고 A 이렇게 적어주면은 P의 좌표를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여기 이렇게 P의 좌표를 표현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대문자 O는 원점을 얘기하는 거고요. 원점의 좌표는 항상 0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수직선에서 0을 기준으로 0의 오른쪽은 양수인 숫자들이 있고요. 0의 왼쪽에는 음수인 숫자들이 있고요. 수직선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커지는 거고요. 왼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작아진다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도 됐습니까? 네. 자, 순서쌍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순서를 생각해서 두 수를 짝지어 나타낸 쌍을 우리가 순서쌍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순서쌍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좌표를 표현을 하기는 하는데 그 좌표는 어디서 표현을 하냐면 바로 좌표 평면에서 나타냅니다. 좌표 평면. 좌표 평면은 두 개의 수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평면을 좌표 평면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렇게 우리가 아까 봤던 x를 적은 x축이라고 불러요. X축과 얘랑 수직이 되게 이렇게 그어서 이것을 y를 적어서 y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x축과 y축으로 만들어지는 이 평면 있잖아요. 이 평면을 우리가 좌표 평면이다 라고 이름을 붙이고요. 앞으로 우리가 계속 풀면서 많이 만나게 될 게 바로 저 좌표 평면입니다. X축과 y축이 만나는 이 점의 이름을 원점이라고 부르고 대문자 O를 사용을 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네.
네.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어떤 점의 좌표를 표현을 할 때에는 아까 우리가 수직선 위에 있는 거 표현할 때랑은 다르게 표현하는데요. 수직선 위에 여기 0이 있고 여기에 2가 있는데 여기 P 이렇게 표시되어 있으면은 P의 좌표는 2다 라고 해서 하나만 표시했지만 지금은 X축과 Y축 두 개의 축이 있기 때문에 여기 X축에 있는 좌표를 반드시 먼저 읽습니다. 이것을 X좌표라고 읽어요. 그래서 여기에 P점이 여기에 찍혀 있을 때 X좌표는 A인 거고 Y좌표는 B인 거예요. 수직이 되게 그었을 때. X축에 수직이 되게 그었을 때 A에서 만나고 Y축에 수직이 되게 그었을 때 B에서 만날 때 A, B라고 해서 이 P점 좌표를 표현할 수 있는데 이때 이 P의 A를 X좌표, B를 Y좌표라고 부릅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정확한 위치를 표현을 할 수 있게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 거예요.
자, 넘어가시면 이제 4분면. 이 좌표평면이다라고 하는 것은 X축과 Y축에 의해서 4개의 영역으로 쪼개지게 되는데요. 이때 이 4개의 영역에 여기 첫 번째 있는 부분, 여기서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돕니다. 반시계. 그래서 첫 번째 있는 것을 1, 4분면, 제2사분면, 제3사분면, 제4사분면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있고요. 원점보다 오른쪽에 있는 X축 위에 있는 점들은 플러스고 원점보다 위쪽에 있는 Y축 위에 있는 점들은 플러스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1, 4분면은 X축도 플러스고 Y축도 플러스니까 X좌표, Y좌표가 둘 다 플러스 콤마 플러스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원점보다 왼쪽에 있는 X좌표는 마이너스고 원점보다 아래쪽에 있는 Y좌표는 플러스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3, 4분면은 원점보다 아래쪽에 있는 Y좌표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3, 4분면에 있는 이 점들의 좌표는요, X가 음수인 X들로 Y가 음수인 Y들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를 가지게 된다 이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 부호들도 알아야 돼요. 1, 4분면은 플러스 콤마 플러스, 2, 4분면은 X가 마이너스고 Y가 플러스인 영역이니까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 3, 4분면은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 4, 4분면은 X가 플러스고 Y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콤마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여기다가 점 하나 찍어주고 얘가 몇 사분면에 있어? 라고 물어보면 몇 사분면에 있다고 대답해야 돼요? 네, 얘는 3, 4분면, 제3, 4분면에 있다고 대답을 해줘야 되는 건데, 주의할 점은요, 축 위에 있는 점은 예를 들어 여기다 찍었으면 얘는 1, 4분면인지 4, 4분면인지 모르잖아요, 그지? 그래서 축 위에 있는 점은 어느 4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 그래서 1, 4분면도 아니고 4, 4분면도 아니에요. 어느 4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 라고 대답을 해줘야 돼요. 축 위에 있는 점들은. 알겠죠? 네, 그럼 이제 여기 있는 이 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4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 라고 불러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시면 이제 1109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두 개의 순서쌍이 서로 같을 때 A랑 B의 값을 찾아봐라 라고 얘기했는데, 순서쌍이 같으려면은 이것들의 X좌표와 Y좌표가 각각 같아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X좌표가 서로 같다. 3A-5랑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가 같다라는 식을 일단 세워줘야 되고, A 찾아야 되니까 A 가진 거 왼쪽으로 안 가진 거 오른쪽으로 가져가주면 요거 2항, 요거 2항입니다. 그러면 4A는 4니까 A는 1이다. 그 다음에 Y좌표끼리 똑같다는 식도 세워줘야 되는데 B 플러스 1은 3B 플러스 5다라는 식이 세워져요. 여기 3B 이항 되면 마이너스 2B, 1 이항 되면 4니까 B는 마이너스 2다가 나와. 자, 이렇게 A랑 B 값을 찾았는데 이 A랑 B를 서로 더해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1과 마이너스 2를 더하라는 거고 마이너스 1이 정답입니다. 여기 쉽죠? 자, 그 다음에 313번 오른쪽 좌표평면 위에 5개의 점의 좌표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일단 선생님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A는 틀렸어요. 자, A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마이너스 3,3이라고 해줘야 되죠. 그쵸? 왜냐면은 이렇게 가면은 x축과 마이너스 3에서 만나고 이렇게 가면 y축과 3에서 만나니까 마이너스 3,3이라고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b도 틀렸네요. 자, b 몇 컴마 몇이라고 해야 될까요?
2, 1,
1,2라고 해줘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b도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c도 틀렸네요. c는 몇 컴마 몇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지금 x축 위에 있으면 그렇죠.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4,0. y좌표가 0인 거야. 왜냐면 이렇게 y축에 보내도 y축이랑 0에서 만나니까. 그치? x축이랑은 마이너스 4에서 만나는데 y축이랑은 0에서 만나기 때문에 마이너스 4,0이다 라고 해줘야 돼요. c도 틀렸어요. 자, 그 다음에 d는 맞았네요. D 골라주시면 되고요. 자, E는 그러면 자동으로 틀렸겠네. 그럼 E는 몇 컴마 몇이라고 고쳐줘야 될까요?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치. 이렇게 올리면 2에서 이렇게 내리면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2라고 2점을 고쳐줘야 됩니다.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1117번. 자, 이 녀석이 x축 위에 있는 점이다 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지만요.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잖아. 그치? X축 위에 있는 뭐 요 점이든 요 점이든 요 점이든 요 점이든 요 점이든 요 점이든 어떤 점이든 x축 위에 있는 점이면 y축에다가 딱 그었을 때 항상 0에서 만나요. 그래서 x축 위에 있는 점이다라고 했으면 y가 0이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X가 뭔진 몰라요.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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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x가 뭔지는 모르지만 y가 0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b 플러스 2가 y잖아요. 이게 y좌표니까 b 플러스 2는 0이다 해서 b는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찾아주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점은 y축 위에 있는 점이다 라고 했는데 y축 위도 마찬가지야. 어느 위치에 y축 위에 점이 있더라도 x축에 수직이 되게 그으면 항상 0에서 만나죠. 여기도 이렇게 수직이 되게 그으면 항상, 항상 0에서 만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y축 위에 있는 점이다, x좌표가 0이다 라는 걸 뜻해요. 그래서 여기는 이 녀석이 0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a 플러스 3는 0이다 해서 a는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a도 구했어요. 문제 최종적으로 구하라는 건 a, b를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다 라고 해주면 정답 1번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21번 세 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는데 요거 별표 치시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점을 찍는다. 점을 직접 찍어야 돼요. 좌표평면 안 그려져 있잖아. 근데 안 그려져 있어도 너네가 좌표평면 그리는 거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X축, 이렇게 Y축 그으시고요. 자, A부터 표시해볼게. 마이너스 1,1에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1에 여기에 2에 마이너스 1에서 올라오고 2에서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가 바로 A점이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고요. 자, B점 5,1이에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에 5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2에서 5,2 이렇게 가면은 여기가 바로 B점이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얘는 마이너스 1,2, 여기는 5,2. 자, 그 다음에 C는 5, 마이너스 3이래요. 그럼 여기 5 여기 가면 되고요. 하나, 둘, 셋. Y좌표가 마이너스 3이니까 밑으로 세 칸 내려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서 만나는 여기에 C점 5, 마이너스 3이 있다. 그래서 여기 삼각형의 넓이 찾아라 라고 했는데요. 이 삼각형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보면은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여기가 직각인 직각삼각형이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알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잖아. 그지? 자, 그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에서부터 플러스 5까지가 되겠으니까 길이는 6이고요. 여긴 플러스 2에서 마이너스 3까지 내려가야 되니까 길이는 5가 되겠어요. 그럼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해주시면 15다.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 4번. 여기 쉽죠? 이렇게 쉬울 수가 쉽죠? 자, 다음 중 좌표 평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원점은 X축 위에 있다. 자, 원점이 뭐예요? X축과 Y축이 만나는 여기가 원점이잖아. 그지? 그럼 X축 위에 있다라고 해도 되는 거잖아. 그지? 수학에서 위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이 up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이 위에 X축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 위에가 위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수학에서 위에 있다는 바로 여기 있는 걸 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X축 위에 있는 점이다. 이건 맞는 거예요. 1번 일단 골라주시고요. 자, 2번에 1,5는 2사분면에 있다 라고 얘기했어요.
1, 2, 3,
1,5는 플러스 콤마 플러스잖아요. 그지? 그러면 이게는 1, 4분면 위에 있는 거죠? 2번 틀렸어요. 3번에 마이너스 4,0은 y축 위에 있다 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4,0은 x가 마이너스 4고 y가 0인 부분이니까 x축 위에 있어야 돼요. 여기는 2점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3번도 틀렸어요. 자, 그 다음에 두 개의 점 이것과 이것은 같은 사분면 위에 있다라고 했는데 첫 번째 것은 플러스 콤마 마이너스고 두 번째 것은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잖아. 그지? 플러스 콤마 마이너스는 4사분면 위에 있고요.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는 2사분면 위에 있으니까 같은 사분면 위에 있지 않습니다. 4번도 틀렸죠. 정답은 자동으로 5번이 되겠는데 5번 0, 마이너스 1은 어느 사분면에 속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요. 0, 마이너스 1은 여기 있죠. 여기 마이너스 1인 부분 y축 위에 있어요. 어떤 축 위에 있으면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돼요. 오케이?
네.
자, 넘어갑니다. 31번 문제 볼게요. 자, x-y가 0보다 작대요. 자, 일단 여기 첫 번째 거 좀 손 좀 보자. x-y가 0보다 작으면 y 이항시키면 x보다 y가 크다 또는 x가 y보다 작다라는 게 돼요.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x 곱하기 y가 0보다 작대요. 두 개의 숫자를 곱했는데 0보다 작다는 건 플러스 마이너스로 곱했거나 마이너스 플러스로 곱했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x랑 y의 부호가 반대.
다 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면 x랑 y의 부호가 반대인데 x가 y보다 작대. 그러면은 x는 마이너스인 거고 y는 플러스여야지 부호가 반대면서 x가 작은 수겠지. 그러면 x, y는 마이너스, 플러스예요. 그럼 몇 사분면 위에 있다? 제 2사분면 위에 있다 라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 마이너스, 플러스는 2사분면이죠. 오케이? 다 알고 있죠? 자, 넘어갑니다. 36번. A, B가 3, 4분면 위에 있대. 자, 여기까지가 힌트예요. 이것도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거고 되게 중요한 거고 너네 앞으로도 계속 나와요. 고학년이 돼도 계속 나오는 거야. A, B가 3, 4분면 위에 있대요. 3, 4분면이 어디 있는 점이냐면, 어디 있는 4분면이냐면 여기 있는 게 3, 4분면이죠. 그럼 3, 4분면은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일 거예요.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고 B도 마이너스다라고 하는 걸 뜻해요. 자, 근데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잖아요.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더하겠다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마이너스예요. 그 다음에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플러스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가 되네요. 그럼 얘 몇 사분면에 있는 거야? 제 2사분면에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자, 두 개의 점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요거 대칭인 거 선생님이 잠깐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X축이 있고요. 여기 Y축이 있습니다. 여기 X축에 A가 있고요. 이렇게 가서 여기에 B가 있으면 그러면 여기는 이 점은 A, B가 되겠지. 근데 이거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라 라고 했으면 여기는 이 X축을 접는 선으로 해서 접었다 피면 데칼코마니 찍히는 것처럼 얘 점이 여기 이렇게 찍힐 거예요. 딱 접히면서. 맞아요? 그랬을 때 여기는 똑같이 X좌표는 A겠지만 여기는 뭐가 돼야 되냐면 요 길이만큼 내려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B가 돼. 그래서 얘는 A, 마이너스 B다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일로 내려올 때 이것을 X축 대칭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뭐가 반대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냐면 Y좌표의 부호가 반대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지. 그래서 X축 대칭은요, Y좌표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면 된다라고 암기합시다. 알겠지? 이건 계속 나오니까 그냥 암기합시다. 자, 이번에는 얘를 Y축을 접는 선으로 해서 접었다 피면 여기는 이 점이 이쪽으로 이렇게 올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내리면 여기는 그냥 B에 갖다 꽂히겠지만 여기는 이만큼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A에 가서 꽂히겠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점 좌표는 마이너스 A, B가 될 거야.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은 여기는 이 점이 이쪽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선생님이 이거 뭐라 그랬냐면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y축 대칭 이동시키니까 실제로 x의 부호가 반대로, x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외우기 쉽죠? X축 대칭이면은 y 부호 반대로, y축 대칭이면 x 부호 반대로. 그치? 외우기 쉽습니다. 자, 하나만 더 할게. 원점 대칭. 자, 여기는 이 a, b를 여기는 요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면 요렇게 요렇게 와서 여기에 찍힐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찍으면 여기는 이 점 좌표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예요. 그래서 여기서 일로 오는 것을 원점 대칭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원점 대칭 했더니 a, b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됐으니까 x 좌표랑 그 다음에 y 좌표 둘 다 부호가 반대다. 야, 이거 외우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죠? 자, x축 대칭 이동시키면 y 부호가 반대예요. y축 대칭 이동시키면 x 부호가 반대고, 원점 대칭 이동시키면 x, y 부호가 둘 다 반대야. 자, 그러면 봐봐라. 이 두 개의 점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 얘기했으면 첫 번째 있는 녀석의 x랑 y의 부호를 둘 다 반대로 바꾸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인데 얘가 마이너스 5, b랑 같은 점이 된다 이거예요. 그죠? x, y 부호를 둘 다 반대로 바꾸면. 자, 그러면 이때 x좌표끼리 서로 똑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5다 해서 a는 5다. y좌표끼리 똑같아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8이다 해서 a랑 b 값을 찾아줄 수가 있고, 이 두 개의 a랑 b를 서로 더해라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이 정답이 돼요. 됐나요? 네. 자, 넘어가자. 자, 유형 9. 물을 끓이기 시작한 지 x분 후에 물의 온도를 y라고 하자. 자, 지금 여기 x축은 시간이에요. 물 끓이기 시작한 시간. 그 다음에 여기 y축은 온도예요. 여기는 시간, 여기는 온도. 지금 시간이 물을 딱 불에 올리자마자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하죠. 점점 올라가기 시작하다가 얘가 100도에 도달을 하네요. 그죠? 물에 끓이는 거죠, 그러면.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물을 끓이기 시작한 지 4분, 6분 후에 물의 온도 차이를 구하시오. 자, 그럼 물을 끓이기 시작한 지 4분이 됐을 때, 4분이 됐을 때 온도는 40도예요. 6분이 됐을 때 이 온도는 여기 보면 중간에 있는 숫자죠? 70도예요. 그때 물의 온도 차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30도씨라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 오케이? 네. 자, 넘어갑니다. 52번. 자, 서준이가 등산을 할 때 경과 시간에 따른 높이를 y라고 하자. 자, 여기는 문제 잘 읽어봐야 돼요. 그래프 문제는 경과 시간이 x래요. 그러니까 x축이 시간이고요. 그 다음에 높이를 y라고 하겠대. 그러니까 이 y축이 높이에요. 그럼 얘가 올라가다가 내려오다가 올라가다가 제자리에 있다가 올라가다가 내려온 거죠.
맞아요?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겠죠? 자, A 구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A 구간은 점점 내려오고 있네요. 포기하고 싶었나? 점점 내려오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잠시 쉬고 있다 아니에요. 잠시 쉬고 있는 건 어디야? 여기가 잠시 쉬고 있는 곳이죠. 멈춰 있는 곳. 그지? 1번은 땡이에요. 자, 2번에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 이게 정답이겠네. 내려가고 있죠. 자, 그러면 넘어갑니다. 56번. 어떤 그릇에 시간당 일정한 양의 물을 넣는다고 했을 때 경과시간. 자, 여긴 또 시간이에요. 시간 x에 따른, 여기 경과시간 x에 따른 물의 높이. 자, 여긴 높이에요. 그러면은 시간이 일정하게 물을 넣는데요. 높이가 높아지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네요. 물은 일정하게 넣고 있는데 물의 높이가 점점 빠르게 높아져요. 그러면은 물의 높이가 점점 빠르게 높아질 것 같은 그릇을 찾으면 되잖아요. 그럼 몇 번 골라주면 돼요? 네, 2번 골라주면 되겠지. 이거 쉽죠?
와.